이것은 2022년 치러진 미국 중간선거의 결과입니다. 하지만 당시 중간선거가 치러진 주 중 한 곳인 오하이오주는 한 가지 이상한 문제에 빠지게 됩니다. 오하이오주는 총 15개 연방 하원 의석을 갖는 선거 지도로 구성됩니다. 그러나 이 지도는 소위 게리맨더링이라고 불리는 조작된 선거구 지도라는 논란을 겪고 있습니다. 즉 이 선거구 지도의 선은 어떤 한 정당의 이익을 얻도록 고의적으로 설계된 지도라는 뜻입니다. 오하이오의 경우엔 공화당이죠. 선거구 지도로만 살펴보면 이 지도는 전혀 이상해 보이지 않습니다. 그러나 다른 지도와 비교해보면 이 지도가 왜 조작된 선거 지도라는 것인지 알아볼 수 있습니다. 이 지도는 오하이오주의 정당 지지율을 표시한 지도입니다. 파란색이 짙어질수록 민주당 우세 지역, 빨간색이 짙어질수록 공화당 우세 지역입니다. 그리고 두 지도를 합쳐보면 민주당을 지지하는 지역이 의도적으로 한 곳에 몰려있거나 선거구 지도의 선을 따라 양분되어 있거나 또는 공화당 우세 지역과 합쳐져 있다는 사실을 발견할 수 있습니다. 그리고 이것은 결코 우연이 아닙니다. 2022년 중간선거 당시 오하이오주의 공화당과 민주당 각 정당의 득표율은 56대 43이었습니다. 오하이오주는 15개의 선거구로 나뉘기 때문에 이론상 민주당은 15개의 선거구 중 최소 6곳의 하원 의석을 차지해야 합니다. 그러나 조작된 선거구 지도로 인해 15개 전체 선거구 중 민주당은 단 3곳만 확정적으로 확보할 수 있습니다. 그 결과 2022년 오하이오주의 전체 민주당 지지율이 40%가 넘었지만 20%의 의석만 확정적으로 확보했으며 세 곳은 공화당과 경쟁을 통해 차지하는 지역으로 바뀌었고 대부분의 지역이 공화당 우세 지역이 되었습니다. 오하이오 공화당원들이 법안 통과를 위해 유권자와 주지사를 무시하는 방법, 게리맨더링이 된 오하이오 공화당 의원들. 그러나 이 문제는 오하이오주에서만 끝나지 않았습니다. 2022년 중간 선거가 진행된 주 중 노스캐롤라이나, 메릴랜드, 유타, 루이지애나 등 많은 주에서 선거 승리를 위해 조작된 선거구가 만들어졌습니다. 의도적으로 선거구를 조작하는 과정에서 기하학적인 형태의 선거구도 만들어졌죠. 그리고 이것은 미국의 많은 선거에서 벌어진 사례 중 하나일 뿐이었습니다. 자신이 5곳의 선거구로 나뉜 한 지역의 권력을 잡고 싶어하는 어느 한 빨간색의 소수 집단이라고 가정한다면 이 지역에서 권력을 잡는 방법은 무엇이 있을까요? 단순하게 이 지역을 5곳으로 나눌 경우 상대방이 과반을 승리해 권력을 잡는 모습을 볼 수 있습니다. 용납할 수 없죠. 그러나 상대방을 지지하는 구역들을 모으고 쪼개는 방식을 통해 지역을 나눌 경우 어떻게 될까요? 세 곳의 선거구에서 승리해 과반을 차지하면서 이 지역의 권력을 차지할 수 있는 구조로 180도 바뀌게 됩니다. 이것은 실제 2011년 공화당이 민주당의 권력 장악을 방해하기 위해 위스콘신 주의회 선거구를 재구성한 모습입니다. 결과적으로 공화당은 2012년 선거에서 전체 투표의 49%를 차지했지만 의석은 60%를 차지하는 과반의 형태가 갖춰졌습니다. 민주당이 승리한 두 선거구를 살펴보면 한 선거구당 승리에 필요한 구역을 제외하고 과도하게 많은 구역이 낭비되고 있다는 사실을 발견할 수 있습니다. 반대로 공화당이 승리한 세 곳의 선거구를 살펴보면 6대4의 비율로 공화당은 효율적으로 자신의 구역을 사용해 선거구에서 승리한 것을 확인할 수 있죠. 의도적으로 지역을 차지하기 위해 상대방의 영향력을 희석시키는 것을 cracking이라고 하며 반대로 상대방의 영향력을 몰아넣는 행위를 패킹이라고 하죠. 이러한 패킹과 cracking이라는 시스템은 단순히 선거에서 승리하기 위한 방법으로 이용될 뿐만 아니라 같은 소속의 후보자들을 하나의 지역에 배치하여 서로 경쟁시킬 수도 있으며 지지율이 낮은 지역으로 갇히게 만들어 탈락시키게 만들 수도 있습니다. 이러한 이상한 선거 형태의 지도가 만들어지기 시작한 것은 미국이 건국한 18세기부터 시작되었습니다. 1788년 미국의 권력자들이 최초의 의회 선거구 지도를 그리기 시작했을 때 버지니아의 반연방주의자들은 연방당 후보 제임스 매디슨의 의회 진출을 막기 위해 반연방주의자였던 제임스 먼로와 같은 자리에 배치시켰습니다. 결과적으로 제임스 매디슨을 의회에서 몰아내는 데 실패했지만 권력을 잡은 집단이 선거구 지도를 이용해 다른 집단을 몰아내기 위한 방법이 최초로 시도된 사례였죠. 선거구를 정하는 문제는 어느 한 지역의 대표를 뽑기 위해 꼭 정해져야 할 하나의 룰입니다. 그래서 미국뿐만 아니라 한국, 일본, 영국 등 많은 국가에서 이 시스템을 사용하고 있죠. 그러나 다른 국가들과 다르게 미국에서만큼은 이 시스템이 과도할 정도로 특정 결과를 달성하기 위해 한 정당에 유리하거나 현직자를 보호하기 위해 이루어졌습니다. 그리고 이러한 행위는 시간이 지날수록 점차 노골적으로 변해갔죠. 1812년 매사추세츠 주지사였던 엘브리지 게리는 자신의 당인 민주공화당이 상원에서 의석을 차지하도록 특별히 고안한 주상원 선거구 지도를 만들었습니다. 이 기하학적인 모습의 선거구 지도가 발표되자 매사추세츠 보스턴의 지역 언론은 이를 전설의 동물 샐리맨더와 주지사의 이름을 합쳐 게리맨더라고 신랄하게 비난했죠. 이러한 상황이 발생한 이유는 연방정부의 헌법 때문이었죠. 연방정부의 헌법 관련 선거 조항에선 선거를 실시하는 시기, 장소, 방법 등에 대해 언급하며 이를 규정해야 한다고 정했을 뿐 주의 대표자를 어떻게 선출해야 할지에 대해선 아무 말도 하지 않았습니다. 이에 따라 각 주는 각자의 방식들을 실험하기 시작했습니다. 코네티컷을 포함한 4개의 주는 한 명의 유권자가 등록된 후보 모두에게 한 표를 행사할 수 있었으며 조지아를 포함한 2개의 주는 하나의 선거구에서 2명 이상의 대표를 뽑는 대선거구제를 혼용하는 방식을 사용하는 등 혼재되어 있었습니다. 그리고 이러한 선거구 분할 방식은 100년 이상 지속되면서 자신들의 지지 기반을 더욱 단단하게 만드는 수단으로 이어졌습니다. 공화당 지지 기반이 확실했던 코네티컷은 1912년부터 그려진 선거구 지도가 1962년까지 이어졌으며 반대로 민주당 지지 기반이 확실했던 루이지애나는 1912년부터 1966년까지 자신들이 만든 선거구 지도를 유지했습니다. 이러한 결과 인구가 점차 높아지는 도시 구역과 인구가 점차 낮아지는 농촌 구역이 서로 다른 대표권을 갖기 시작했습니다. 동일한 한 표가 아닌 상대적으로 인구 밀도가 적은 농촌 지역의 유권자는 대표가 선출될 때 한 표의 가치가 더 높게 측정되기 때문에 인구 밀도가 적은 지역은 유권자 개개인의 정치적 입김이 더 크게 작용되기 시작했죠. 도시 지역은 주로 흑인을 중심으로 인구가 점차 늘어났고 도시 지역의 입법을 맡기고 싶지 않았던 농촌 백인 유권자들은 흑인들의 문해력 테스트나 투표세 등을 만들어 참정권을 제한해 선거구를 백인들에게 유리한 형태로 지속적으로 남게 만들었습니다. 이를 바꾸기 위해선 연방 대법원의 판결이 필요했죠. 그리고 이는 선거구 재분배 혁명이라고 불리는 1965년 제정된 투표권 법으로 다루어졌습니다. 1965년 제정된 투표권 법의 주요 주제는 섹션 2로 어떠한 곳에서도 인종이나 피부색을 이유로 투표권을 거부하거나 제한할 수 없다고 적시했습니다. 시간이 지남에 따라 섹션 2가 좀 더 세분화되었으며 이에 따라 투표권뿐만 아니라 투표할 권리에서 유색인종의 표를 희석시키는 것을 금지시켰습니다. 이에 따라 미국에서는 10년마다 인구와 인종 조사를 통해 각 선거구의 인구를 동일하게 하면서 각 구역은 연속된 선으로 이어져야 하는 선거구를 재설정하고 있습니다. 인구수에 따라 주별로 가질 수 있는 의석수가 조절되고 이에 따라 선거구의 수와 지형도 조절됩니다. 다시 2022년 중간 선거가 치러진 오하이오주로 돌아와 봅시다. 이것은 오하이오주의 유색인종 미국인의 인구 밀도를 설명하는 지도입니다. 그리고 이것을 각 정당 지지율 지도와 합치면 오하이오주의 경우 유색인종 비율이 높을수록 일반적으로 민주당을 지지하는 경향이 크다는 사실을 알 수 있습니다. 그리고 1965년 제정된 투표권법을 토대로 유색인종의 투표권이 희석되지 않도록 최대한 같은 그룹에 묶어서 선거구를 조정해야 합니다. 그러나 반대로 유색인종들의 투표권을 과도하게 묶는 패킹과 반대로 아닌 표들을 격리하고 분리하는 cracking의 형태로 만들 수 있습니다. 그래서 실제로 오하이오주의 유색인종 비율은 약 23%이면서 민주당을 지지하는 비율이 40%를 넘지만 민주당은 오하이오주의 전체 15개 하원 의석에서 20%에 불과한 단 3석만 확정적으로 갖는 구조로 만들어질 수 있었습니다. 이렇게 선거구가 조작되는 가장 큰 문제는 미국 연방헌법 1조 4절에 따라 선거 방법을 주의회가 정할 수 있게 했기 때문에 발생한 현상이었죠. 물론 주의회가 언제든지 법을 제정해 주의회가 아닌 다른 기관을 통해 선거구 재조정을 분리시킬 수 있지만 원론적으로는 주의회가 정하도록 되어 있습니다. 이 때문에 선거구 재조정이 될 시점에 주의회의 권력을 누가 갖고 있느냐에 따라 선거구 지도가 만들어지며 충분히 자신들이 갖고 있는 권력을 이어갈 지도를 만들 가능성을 염두하고 제작합니다. 결국 오하이오주의 유권자들은 조작된 선거구, 즉 게리맨더링을 방지하기 위한 개혁을 통해 선거구를 설정한 의원들에게 책임을 물을 예정입니다. 2024년 11월 투표를 통해 오하이오주 유권자들은 선거구 분할을 의원들이 아닌 시민들로 구성된 독립기구로 만들 것을 주장하고 있죠. 이러한 게리맨더링은 오하이오주뿐만 아니라 선거구 재조정의 권한을 주의회가 갖고 있는 대부분의 주에서 벌어지는 현상입니다. 현재 미국 전체 50개 주 중 41개 주는 직간접적으로 주의회가 선거구 재조정에 관여할 수 있도록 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게리맨더링 현상은 공화당과 민주당 지지 지역에서 모두 발생하지만 상대적으로 공화당이 장악한 지역에서 더 많이 발생되는 경향을 갖고 있습니다. 오하이오, 앨라배마, 플로리다, 루이지애나 등에서 발생한 게리맨더링 현상으로 인해 2022년 중간선거 이후 연방 하원의석 435개 중 6개의 의석을 민주당이 손해보는 결과를 불러왔죠. 단 6석 뿐이지만 과반 여부에 큰 영향을 끼치는 데는 충분한 양입니다. 이러한 문제점을 고치는 방법은 생각보다 간단합니다. 정당의 지지율에 따라 의석수를 나누는 비례대표제를 혼용하거나 선거구 재조정에 대한 권한을 주의회와 한 정당의 영향력을 받지 않는 제3의 기관으로 설립하고 관리감독하면 됩니다. 그러나 미국 연방정부의 헌법을 고치는 일은 절대 간단하지 않습니다. 이 문제는 연방 대법원에서 자주 언급되는 문제 중 하나죠. 가장 최근인 2019년 노스캐롤라이나에서 공화당에 의해 극단적인 게리맨더링 현상이 벌어지자 민주당과 유권자들은 연방 대법원에 문제를 제기했습니다. 그러나 연방 대법원은 선거구를 조작하는 행위가 민주주의의 원칙과 양립할 수 없지만 주의 권한인 선거 방식을 연방정부가 침해할 수 없기 때문에 이 문제 자체를 검토할 수 없다고 판결하였습니다. 근본적인 원인은 권력자들이 자신의 권력을 다른 사람에게 넘어가는 걸 쉽게 용납하지 않기 때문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여전히 미국 선거가 조작되고 있다는 오명에도 불구하고 게리맨더링 현상은 꾸준히 유지될 수밖에 없는 현실이죠.